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오늘은 재성론 시작하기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하겠습니다. 재성이란 정재와 편재를 아울러서 이르는 말로 내가 극하는 자 라는 의미를 담아 아극자 재성이라고 합니다. 재성 중에서 일간과 음양이 같은 경우를 편재라고 하고 일간과 음양이 다른 경우를 정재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갑목 일간의 경우 무토가 편재가 되고 기토가 정재가 됩니다. 예전에는 정재를 좋게 보고 편재를 좋지 않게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맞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정재이든 편재이든 일간에게 필요한 경우에는 좋게 작용하고 일간에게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좋지 않게 작용합니다. 정재와 편재의 차이점에 대하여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재성이란 아극자 재성으로 일간이 다스리고 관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관리하고 다스리는 소유물로 재물과 여자를 의미하고 건강을 관리해야 하니 음식도 재성에 속합니다. 재성의 속성은 관리, 통솔력, 개척정신, 계산 능력이 탁월합니다. 정재는 정당한 대가로 받은 월급과 정당하게 얻은 정철을 의미합니다. 정재는 정당하게 얻은 내 것을 빼앗아가는 겁재를 가장 두려워합니다. 편재는 편향된 능력으로 획득한 일확천금과 편취한 여자를 의미합니다. 편재는 급하고 위험이 따르지만 운이 좋으면 대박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자나 재물로 인한 재앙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재성의 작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재성은 술과 여자를 좋아하니 주색살이라고도 합니다.
재성이 강왕하면 인성을 극하는 재극인의 작용이 나타납니다. 돈이나 여자를 좋아하면 공부하기 어렵겠네요. 그래서 재성을 항마살이라고도 합니다. 어려서 재성이 강하게 들어와서 기신이 되면 공부는 안하고 여자 꽁무니만 따라다니겠습니다. 재성의 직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재성은 경제, 경영, 회계, 식품 등과 관련이 많습니다. 정재격은 회사원이나 봉급생활자, 기업 경영인에 많고, 편재격은 신흥재벌이나 투기성 사업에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서에 편재득이하니 첩승어처여 정재자왕이면 첩을용첩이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편재가 자리를 얻으면 첩이 처를 이기고, 정재가 스스로 왕하면 처가 첩을 용납하지 않는다 라는 말이네요. 재성이 많은 재자신약 사주에서 편재가 정재보다 강하면 첩이 본처를 밀어내고 안방을 차지하는 모습입니다. 반면에 정재가 편재보다 강왕하면 본처가 억세어서 첩 꼴을 못 본다고 하네요. 재미삼아 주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재성론 시작하기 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성과 타 육친과의 관계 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